외래 해충과의 전쟁은 우리에게도 이미 낯선 이야기가 아닙니다. 소나무가 없는 한국에 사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운데요. 감염된 나무들의 최후는 처참하기까지 합니다. 민족의 나무라 일컬어지는 소나무가 생존의 갈림길에 선 지 벌써 오래입니다. 일단 감염되면 100% 고사. 거목도 단번에 고사시킨다는 재선충은 한반도 전역의 소나무를 초토화시켰습니다.
식물은 아픔이나 불편함을 증상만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언제 병에 걸렸는지 정확하게 알아내기 매우 어렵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방제 시기를 놓치게 되고 급속하게 주변 지역으로 확산하게 됩니다.
재선충은 길이 1mm가량의 실 같은 선충인데요. 솔수염 하늘소와 공생관계를 맺으며 지금도 왕성한 번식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재선충이 국내에 처음 유입된 건 1988년, 2004년 경상북도와 제주도에 번지더니 2005년엔 강원도, 이듬해엔 경기도와 서울까지 피해가 확산됐습니다. 재선충은 어떤 경로로 한국에 상륙하게 된 걸까요?
요것도 지금 이제 곰팡이 형태가 있는
재선충은 일본 원숭이를 들여온 운반상자에 매개충인 솔수염 하늘소가 잠입해 유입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속보다는
재선충은 마땅한 치료제도 없고 천적도 없습니다.
한번 감염이 된 나무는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항간에서는 그 소나무의 에이즈다, 뭐 이런 표현까지 쓸 정도로 그 피해가 한번 감염이 되면 나무가 죽는 그런 아주 위험한 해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시작은 미미했지만 그 파급 속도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현재까지 재선충으로 사라진 소나무는 780만 그루가 넘습니다. 우리나라에 남은 단 하나의 금강송 군락지 울진. 500년을 이어져 내려온 천혜의 비경 금강송은 지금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수십 년 계속된 재선충과의 전쟁에서 과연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금강송을 지킬 수 있을까요? 재선충이 처음 유입된 것처럼 무너지는 것은 단 한순간의 방심에서 비롯됩니다.
만약에 한 그루가 발생이 되면 500m, 반경 500m 내는 다 제거를 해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실제 재선충병이 유입되는 순간 그 소각리 숲은 보존되기 어려운.
마지막 남은 금강송의 최후는 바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해충의 습격은 천년 고찰의 위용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반도의 기후가 따뜻해지면서 해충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 천년 고찰 구석구석 믿기 힘든 침입자가 있습니다.
아유, 뭐 절반 가까이가 다 그냥 완전히.
그러니까, 예, 예. 이건 완전 뭐.
해년마다 봄이 되면 사람이 살고 있는 방사 안에도 나와요. 딱 한 번 내지 두 번 나옵니다. 흰개미가 나오면서 처음에는 기어 나왔다가 나중에 그 날개를 전부 털어버리고 이렇게 날아가더라고.
흰개미의 피해 역시 인근의 사찰로 퍼지면서 눈덩이처럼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탐지견까지 동원될 정도인데요. 흰개미들은 땅속이나 나무 속을 파고들기 때문에 사람 눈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훈련.
그래서 흰개미 탐지견이 필요한 건데요. 탐지견이 멈춘 나무 기둥, 이 속엔 정말 문제가 있을까요? 내부 강도를 측정해보니 역시 문제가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요즘에 그 기후 변화를 통해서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 위도에 따라서 지금 높이, 위도가, 예, 예.
예, 예. 여기가 제일 남쪽이잖아요. 그럼 또 위쪽으로도 올라가나요?
예, 서울, 경기, 강원 지역도, 예, 흰개미 피해.
서울 경기요.
흰개미의 습격은 이미 사찰 담장을 넘어 주변 숲과 산으로 퍼져 있습니다. 흰개미 탐지견이 걸음을 멈춘 곳을 살펴보니 역시나 흰개미들이 득실거립니다. 흰개미는 속을 다 파먹기 때문에 나무 속은 물론 목조 건물엔 붕괴 위험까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여기가
흰개미는 작지만 엄청난 파괴력과 생존력을 자랑합니다.
해충 처리로 빨리 다 제거를 해야 돼. 실질적으로 땅 속에 들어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방을 만들어서 온습도를 다 일정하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흰개미들이. 그래서 뭐 양식장 따로 있고 유아방 따로 있고.
해충이 이제 우리 문화재를 파먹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병해충 전쟁은 큰 화두입니다. 오리건주에 위치한 블루베리 농장. 안토시안이 풍부한 슈퍼푸드 블루베리에게도 해충은 불청객입니다. 겉보기엔 평온하지만 미국은 지금 한반도 인근에서 건너온 해충의 피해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SWD showed up in May, and that was the earliest. And we didn't have the hot weather spikes like we did this year to keep the fruit fly from becoming overpopulated. So last year's spray program, if we didn't spray, it could have been devastating.
병해충 피해는 이렇게 피해국인 동시에 가해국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시아에 분포하고 있는 점박이 날개 초파리는 블루베리 열매의 알을 낳아 열매를 손상시키는데요. 미국은 현재 이 초파리가 한국 또는 일본에서 건너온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초파리의 피해는 미국 서부 3개 주에서만 4억 달러 이상의 피해를 끼쳤는데요. 병해충은 국가적으로 꼭 해결해야만 하는 골칫거리입니다.
There is a project where they're looking at natural enemies in Korea and Japan and trying to, but we can't just bring them in because we don't know what else they might affect. So they're looking at those and trying to study them to make sure they don't attack other beneficial insects.
국가 간 교역이 크게 늘면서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병해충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